예상치 못한 변수가 도사리고 있는 부동산 시장. 변화하는 시장에 적응하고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부동산 투자. 이정찬 전문가가 실전 투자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 일단 통계로 보면은 입주율이 다소 이게 하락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대목은 이런 입주율 하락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거죠. 첫 번째는 대출 규제가 주 원인인 것 같습니다. 대출 규제가 주 원인이고요. 두 번째로 우리가 지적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입주량 증가냐 이런 측면이 있는데요. 예, 지방이나 수도권 같은 경우는 입주량 증가가 입주 하락을 가져오는 원인으로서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서울 같은 경우도 과연 입주량 증가가 입주율 하락을 초래하고 있느냐 하는 것은 좀 다른 시각에서 볼 필요도 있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지금 송파구에 있는 헬리오시티 그 물량의 여파가 상당히 좀 컸던 것 같은데요. 그건 일시적인 현상에 그칠 가능성이 많습니다. 즉 무슨 과거 한 10년 이상의 데이터를 쭉 보면요. 우리가 매년 2월, 3월, 즉 연초죠. 연초 때 전세 가격이 하락됐던 경우가 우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입주율 하락이 입주량 증가보다는 전세 가격의 하락이 그 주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데 통상 2월, 3월, 지금 말 그대로 3월 이후 상황을 우리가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3월 이후에도 이런 입주율 하락이 지속이 된다면은 입주량 증가가 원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는 전세가 하락이 주 원인일 수 있다. 제가 보는 시각에서 이렇게 원인을 진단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지금 전세 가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역전세, 깡통전세라는 표현이 심상찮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표현을 들으면은 세입자나 아니면은 집주인도 마찬가지죠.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전세가 하락 추이를 갖다가 좀 면밀하게 분석을 해보고요. 집주인 입장, 세입자 입장에서는 어떠한 대처 방안을 가지고 대응을 하는 게 현명할지 이런 부분들을 요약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금년 1월 기준으로 2년 전, 즉 2017년 1월 그 기준으로 어떤 전세가 그 변동 그 통계를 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전국적으로는 그 2년 사이에, 즉 전세 한 바퀴 돌릴 그 텀이죠. 그 사이에 전국적으로는 한 1.42%가 하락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예, 도표에서 보듯이요. 예, 빨간색 부분이 하락된 지역이고요. 파란색 부분이 좀 다소 이게 상승한 지역입니다. 자, 그럼 먼저 하락된 지역 위주로 먼저 본다면은 예, 수도권 지방 공이 하락이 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방의 하락폭이 좀 더 컸죠. 2.33%. 그 다음에 6대 광역도시라든지요. 지방의 9개 도 전부 이제 하락이 컸습니다. 특히 경기도도 2.24%로 하락폭이 컸고요. 부산 역시 하락이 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울산 같은 경우는 하락폭이 상당히 컸습니다. 10.48%죠. 그리고 그동안에 전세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 것처럼 느껴졌던 세종시마저도 3.67%로 이게 하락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올라간 지역을 본다면 서울, 대구, 광역시, 그 다음에 이제 대전, 광주, 광역시, 대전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인천 같은 경우는 거의 변동이 좀 미미했고요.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한 1.9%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전국적으로는 가격이 떨어졌다. 그렇지만 서울 같은 경우는 다소 올랐다. 자, 근데 하락폭이 큰 지역은 경남 지역이나 울산 쪽이 하락폭이 굉장히 컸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그 지역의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과 또 맥을 같이 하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예, 특히 수도권 남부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일시에 몰리면서 전세 가격의 하락이 컸던 것 같습니다. 전세 가격이 됐건 매매 가격이 됐건 수량에 민감한 게 이 주택입니다. 수량에 민감하다. 그렇다면 수량에 민감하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입주 물량을 좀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도표에서 보시면요. 예, 전국적인 숫자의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지역적으로 어떻게 입주 물량이 공급이 되느냐, 이게 더 중요합니다. 따라서 자, 2017년, 2018년, 올해 예정이죠. 쭉 보면은 맨 밑에 두 번째 칸이 수도권이죠. 수도권과 지방의 입주 물량을 우리가 비교 분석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쭉 보시면요. 2017년도에는 오히려 지방의 입주 물량이 많았습니다. 또 작년 같은 경우는 지방이나 수도권의 입주 물량이 비슷했습니다. 자, 금년도도 좀 비슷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인구는 수도권과 지방이 50대 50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가처분 소득은 어디가 더 높을까요? 예, 수도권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지방의 입주 물량이 많았다는 것을 이 도표에서 우리가 보면은 여실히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방의 전세 가격 하락이 올 수밖에 없었다. 즉 수량에 민감하다. 이 부분을 제가 강조해 드리고요. 자, 그리고 수도권 남부 지역 같은 경우는 지역별로 입주 물량이 중복돼 가지고 이게 일시적으로 많이 몰리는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하락폭이 클 수밖에 없었고요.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다소 이게 하락하는 추이가 어떤 일시적인 현상으로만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가락 헬리오시티 입주 물량이 어느 정도 소화가 되는 3월 달이면은 다시 한번 상승할 수도 있다. 그리고 아까도 제가 서두에 이런 말씀 드렸어요. 매년 서울 같은 경우는 2월달, 3월달이 전세 가격이 약세를 보였던 시기다. 과거의 경험을 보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서울 같은 경우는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시면 되겠고, 수도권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일시에 집중돼 있다. 자, 그다음에 지방 같은 경우는 수요 대비 전반적으로 입주 물량이 과다로서 당분간 전세 가격 약세가 지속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특히 좀 나눠서 좀 보겠습니다. 경기 남부권역 같은 게 보면요. 전반적으로 3.64% 떨어졌는데요. 예, 안산, 경기도 안산 같은 경우는 14%, 예, 경기도 안성, 그다음에 경기도 평택, 경기도 오산, 자, 주로 남부 쪽에 있죠. 예, 남부 쪽에 있으면서 이런 역전세가 바로 가격 하락까지도 동반할 수 있는 그러한 염려가 되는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파주, 하남, 시흥, 화성, 용인 골고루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특징이 입주 시기가 중복돼 가지고 대단지, 예를 들어서 3,000세대, 5,000세대, 6,000세대가 일시에 몰리게 되면은 이런 역전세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겠고, 여기에 우리가 대처할 필요가 있겠죠. 특히 이제 경남이나 울산 쪽 같은 경우는 지역 경제의 위축, 그다음에 어떤 미분양 증가로 인해서 매매 가격 하락, 그다음에 어떤 입주 물량 증가로 인해서 전세 가격 동반 하락, 이런 게 이제 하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입주 물량 과다로 역전세난을 겪고 있는 지역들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국내 부동산 시장을 선도하는 이 서울의 전세 시장은 어떤 모습인지 참 궁금합니다.
예. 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요. 일단 이사철인 10월 기준으로 좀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봤을 때 아직까지는 소폭 쭉 상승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계절적인 2월, 3월 달에 우리가 지금 현재 약간 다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승폭이 축소될 거다 하는 걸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서울에서 많이 했죠. 그럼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연간 계약갱신 기준이죠. 5% 상승 초과 금지 규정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사실상 전월세 상한제를 실시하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서울의 전세시장은 향후에 다소 안정적인 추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 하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매매 거래량은 대폭 축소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전월세 거래량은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전월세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어느 정도 전월세 매물을 소진을 한다고 한다면은 그 다음에는 전월세 가격의 상승으로 갈 수도 있다 하는 점 말씀드리고요. 아직까지는 이제 2월달 같은 경우나 보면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송파구가 어떤 가격 하락을, 전세 가격 하락을 주도했다면은 앞으로 남은 또 복병은 강동구의 어떤 고덕동 일대가 이제 하나의 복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반면에 서초구의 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전세 가격이 현재도 상승하고 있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런 역전세 현상은 서울 같은 경우는 일시적인 현상으로서 그 회복 기간이 짧다는 게 이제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역전세, 깡통전세 이런 단어 들으면은 우리 시청자들이나 특히 세입자들을 상당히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세입자가 취할 자세, 예? 그것부터 먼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우리가 등기부 등본을 떼어가지고 꼼꼼히 살펴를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선순위 제한 물건, 즉 대출 없는 집을 찾아서 전세나 월세로 가시는 게 현명하다 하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가능한 다가구 주택은 좀 피하시라 하는 건 얘기는 뭐냐면요. 다가구 주택은 여러 세입자들이 순위 다툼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위 다툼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나중에 경매나 이런 걸 진행했을 때 불이익을 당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값이면은 다가구 주택은 제외하고 좀 이게 피하고 보시는 게 현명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임차인의 대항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인도와 전입신고로서 대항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대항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전입신고만큼은 필수입니다. 그에 따라서 우리가 오피스텔 같은 경우 이 전세로 들어갈 때 전입신고를 못하게 막는 사례가 있습니다. 자, 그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좀 피하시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우리가 계약서 특약사항에 전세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특약사항을 잘 활용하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전세 만기 시 감액 계약을 할 수 있다는 특약을 집어넣는 겁니다. 이 감액 계약의 의미가 뭐냐면요. 내가 지금 전세를 3억에 살고 있는데, 예? 내가 만기 됐을 때 전세 시세가 만약에 2억 5천으로 떨어졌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5천만 원 낮춰서 내가 2억 5천에 거주를 할 수 있다는 그런 특약사항을 넣게 되면 대응하기가 이제 편하겠죠. 그리고 또한 내가 만기 됐을 때 계약금 10%를 선 3개월 전에 받아서 내가 다른 집에 전세를 들어갈 때 계약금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특약사항을 넣으시면은 다소 안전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고가의 전세주택에 전세로 들어가실 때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에 가입해두면 더 안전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집주인 입장에서 좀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집주인 입장에서도 역전세, 깡통전세에 대비할 필요가 있겠죠. 했을 때 첫 번째, 전세 가격이 7억, 8억, 10억이 넘는 고가의 전세를 이렇게 놓을 때는 이 역전세나 깡통전세에 대비해서, 서울 같은 경우는 뭐 깡통전세가 나올 리는 없습니다만, 그렇지만 역전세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반전세를 활용하는 겁니다. 반전세. 예를 들어서 전세 시세가 8억이다. 그랬을 때 이럴 때 8억으로 받는 게 아니고, 전세 보증금 7억에 월 30만 원 이런 반전세로 놓게 되면은 만약에 2년 후에 전세 8억이 전세 7억이 됐다 해도 보증금 못 내줄 일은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고가의 전세를 놓을 때는 반전세로 놓게 되면은 이런 역전세가 나온다고 해서 해도 집주인이 그렇게 당황할 필요가 없겠죠. 그 다음에 입주량이 일시적으로 많은 지역, 예를 들어서 아까 수도권이나 지방 아까 말씀드렸죠. 이런 경우는 역전세가 나게 되면 그 역전세 폭이 상당히 큽니다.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이럴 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내 자금을 그대로 가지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럴 때를 대비해서 대출 건수를 아껴뒀다가 대출을 받아서 전세 보증금을 반환해 줄 수 있는 이런 지혜를 발휘할 필요가 있겠고요. 특히 서울에서 3억 이하의 소형 신축주택, 3억 이하의 전세보증금 3억 이하의 소형 신축주택은 역전세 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자, 그런 경우는 보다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집주인이나 세입자나 역전세에 대비했을 때 이런 대처 방안을 우리가 꼼꼼히 알아두시면은 이런 걸 슬기롭게 대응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